어, 류 왜 안 부르니?
괴로워? 야, 오면 오구오구 해줘야 되겠다. 어, 그랬죠? 하면서. <laughs>
류 같이 합방하고 싶었죠?
어, 그랬죠.
안녕하세요.
우리 막내 왔죠?
응, 왔죠.
왔죠?
아!
같이, 같이 하고 안 불러서 섭섭했죠?
응, 왔죠. 막내 왔죠.
<laughs> 아유, 그랬죠?
막내 왔죠.
아, 아, 씨.
막내 와줘요, 뿌.
그 뭐야.
응, 에.
<laughs>
응애!
응, 에.
아, 그
근데 잭형 곰곰이 생각해보면 류가 언제 이렇게 변했을까?
어.
류 처음에 레아 들어왔을 때 뭐 맨날 약간 딥하고 어두운 막 힙합 랩 같은 거 계속 했었잖아. 근데 이제는 응! 맞아! 응애!
내 거는 법.
내 거하는 뭐 <laughs> 이러고 얘가 어느새 얘, 얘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?
이, 이 귀여워.
니 눈빛 바꿔라. <laughs> 이 싸가지 없는 거 이거 이거 눈빛 바꿔라.
아?
<laughs> 아?
<laughs>
진짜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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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.
<laughs> 아우, 야, 씨, 너가 이겼다, 야.
진짜로?
너가 너, 너 이긴 거라.
응.
고마워.
나가.
화장실 좀.
아유, 싸가지 없는 막내 그냥.
야, 야, 아직 안 갔다.
<laughs> 아, 가, 아, 갔냐? 아, 안 갔냐?
야, 야, 아직 안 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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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갔다 올게.
어, 다녀와. 응, 아, 우리 애기.
류 왔어? 우리 류 왔어요?
음,
응, 왔죠?
<laughs>
응!
아, 나 진짜 잘 받네.
그랬어?
잘 받아주네.
응!